지난번에 여행 갔을 때 병원에서 이걸 주셨거든요. 이걸 저는 지금 먹어야 돼요. 지금 지금 짱.
손이 어디 있나? 마음이 손 여기 있네. 마음아, 왜 찡찡거리고 있어? <laughs> 일어났어 또? <laughs> 일어나 버렸어요. <laughs> 마음아, <laughs> 마음아, 싫어, 싫어, 싫어요. 아기 때문에 음식도 하기 어렵고 그래서 소갈비찜을 샀습니다. 탐나는 밥상 소갈비찜이고 팔백 그램이에요, 한 팩에. 이것도 세 팩. 쿠팡은 배송이 돼서 이거 갈비탕 있길래 시켰어요. 네 팩 쟁였고 홈클렌징이 떨어져가지고 홈클렌징 할인하길래 샀고 소화 잘 되는 배 안 아픈 우유. 엄마가 목욕 준비할게, 마음아. 목욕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보러 가자, 외할머니. 바닥 준비물, 기저귀, 크림, soothing 젤 얼굴에 발라줄 용으로 준비를 했고요. 수건 이렇게 깔아놓고. 마음이가 지금 태열 때문에 얼굴이 뿔긋뿔긋해. 대머리 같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아이고 잘해요.
너무 웃겨. <laughs> 왜 왜 다리 힘줘?
아니 일어나 있어 이야. 왜 힘줘? 일어나 씻겨달라고?
너무 웃겨.
알았어. 힘들어 천천히.
꼭꼭 물기를 닦고요. 물기. 이제 가을이 돼가지고 몸이 너무 금방금방 건조해지는 것 같아서 로션에서 크림으로 갈아탔어요. 그래서 그 얼굴은 수딩젤을 섞어서 발라주고. 아이고 잘하네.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응, 맞아 맞아. 아가방에서 디즈니랑 콜라보로 이렇게 옷을 제작을 했나봐요. 친구가 선물을 해줘가지고 너무 귀엽죠.
아 이거 슬퍼서 엄마만 찾아.
마음이에요.
저한테 안 왔잖아. 안 그래.
근데 마음이 봐봐, 색깔이.
이야.
우와, 할아버지랑 되니까, 외할아버지랑 되니까.
음.
짝짝꿍 짝짝.
하얗다 손.
응. 이걸 꼬마요? 카메라 보나? 빠는 힘으로 먹네. 웃기다.
예, 야, 대단하네.
봐봐.
너 달인이구나. 응? 젖병 달인.
<laughs> 웃기다. 장난쳐서 미안해.
자, 저 책.
아, 책장이.
네. 아니, 이 여기를 벽발 여기에다가
할아버지가 없어졌던 거야?
아.
카메라 보고 있냐? 마음에 카메라 보고 있어?
마음아 왜 울었어? 왜 울었어? 오늘 밖에 외출한 김에 약국에서 흡입해서 콧물 빨아주는 흡입기를 샀거든요. 여기는 오천 원이라고 가격이 써져 있는데 소비자 가격이 칠천 원이에요. 음, 어이구. 짝꿍이 곡물 식빵으로 아침 샌드위치를 만들어줬네요. 토스트를. 짜자잔. 계란이랑 아주 케첩을 범벅했는데.
응?
무슨 맛이야?
맛있는 맛.
병원 진료 받아서 여드름인지 우리 마음도 지금
여드름은 농이 찼대. 근데 농 안 찼어.
똥이 좀 있던데 여기?
어디 농이 있어?
가까이 봐봐.
음, 뭐야. <laughs> 너무 예쁘다.
집이 엄청.
유튜브 나와도 되니?
나?
어.
집 왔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 내가 먹고 싶어서 그러는데.
짜잔.
다 어, 우리 우리 엄마가 해준 거야.
어우, 진수성찬이네.
<laughs> 시어머니가 해주신 거.
어. 국물이 국물이 없어서 라면 한 거야.
국물이 없을 것 같아서.
국물이 없어서 국물만 먹어 국물만.
아,
이건 버려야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어, 나?
<laughs>
음!
아, 웃겨.
이것도 만들었어. 봐봐 이거.
뽀샵이 안 돼가지고.
봐봐.
너무 그래? 뭐 그럼 뭐 틱톡이라도 켜줘? 자. 가만히 있어. 삼촌한테 갈 준비가 됐나요?
들어와.
<laughs> 삼촌 얼굴 구경하고 있어.
이 엄청 나 뚫어지게 쳐다본.
어, 얼굴을 좀 봐, 이제.
<laughs> 얼굴 보고 있어.
음. 삼촌 잘생겼어? <laughs> 마마, 애기가 이렇게 뚫어지게 보면 잘생긴 거래, 유신아. <laughs> 너 벌써부터 얼굴 밝혀?
마음이 안녕.
<laughs> 안녕.
오, 오, 어.
잘
안녕.
오, 봤다.
가요.
안녕.
이것도 아가방이랑 디즈니 콜라보 미니. 이거는 턱받이가 앞뒤로 디자인이 달라서 이렇게 뒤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가자, 또 챙겼어.
마음아, 꽃가옷 입은 기분이 어때? 띵.
응.
잠이 왔다. 잠이 왔어.
참아. 근데 먹는 건 엄마가 똑같은 스타일.
얘가 다 타워지거든?
울어?
아, 그냥
아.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둘, 하나, 둘, 셋, 넷.
<laughs> 웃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마음이 엄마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얼굴 본다.
이거 진짜 오래된 건데 수건.
으짜 다리를 엄청 힘을 꽉.
내가 안 할까?
어차차, 어차차차차차차차. 어차차차차차. 오요요요요.
아, 너무 웃겨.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까 들어갔는데 지금 안 들어갔어. 아까 얘가 힘이 딱.
갈게요. 마마, 집에 가자.